안녕하십니까, 김산책입니다. 가족분들과 즐거운 추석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추석 특집 손님 맞이 어항 청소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저는 할머니 댁에 얹혀 살고 있습니다. 때문에 명절만 되면 할머니 댁에 많은 손님이 오가는데, 손님들이 오가다 보면 자연스레 제가 운영 중인 수조를 보게 됩니다. 나름 할머니 댁의 포인트를 담당하고 있으니 청소를 하지 않고 그냥 놔둔다면 손님들의 표정이 좋지 않겠죠. 때문에 오늘은 빠르게 네 개 어항 중 세 개 어항을 청소하는 모습을 정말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대표 수조이자 손님들이 가장 먼저 접하게 되는 어항인 엔젤이들이 있는 수조입니다. 많은 생물이 있는 만큼 바닥은 금방 더러워집니다. 똥이 한가득이죠. 며칠 전에 청소를 했지만 생물이 많기 때문에 청소 주기는 그만큼 짧아집니다. 여기 바닥을 청소해주고 조명에 있는 얼룩도 닦아줄 겁니다. 자, 우선 청소를 위해 여과기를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과기를 끄지 않고 그냥 하는데 오늘은 꺼보고 하겠습니다. 여과기의 스위치를 꺼주고요. 스크래퍼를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시간이 빠듯해 급하게 하다 아이들이 다칠 수가 있어 우리들의 매직 스펀지로 청소를 할 겁니다. 스펀지를 이용해 청소를 하려면 수조에 손을 넣어야 하니 손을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손과 팔을 씻은 후 스펀지로 구석부터 닦아줍니다. 어디서 죽는 소리 나는데요? 어항용품이 파손되지 않게 조심스럽게 닦습니다. 닦으면서 계속해서 아이들이 다치지 않게 최대한 조심하며 청소를 합니다. 스펀지로 전체적으로 밀어주면서 유리에 낀 이끼를 없애줍니다. 아야, 잠깐만 비켜봐라. 좀 지나갈게. 청소를 하면서 중간중간에 아이들에게 엄청나게 뜯겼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아이들 여러 마리가 손이 아닌 팔을 계속 쪼입니다. 아파. 아프다고 좀. 스펀지 청소를 마무리했다면 다음은 바닥에 있는 찌꺼기를 빼낼 차례입니다. 물을 받을 대야와 사이펀을 준비합니다. 청소를 하며 잠깐의 꿀팁을 드리자면 수조 벽면 쪽에 레이아웃 소재를 놓지 마세요. 어중간하게 하면 청소가 괜히 불편해집니다. 이처럼 사이펀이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자, 바닥 청소를 시작합니다. 사이펀으로 호스를 누르며 세기를 조절하며 청소를 합니다. 호스를 눌러주며 하는 이유는 그냥 빨아당기면 바닥재가 딸려오기 때문에 근접 청소가 불가능합니다. 때문에 페이커의 제드급 컨트롤을 해가며 똥을 빨아당깁니다.
유목 사이사이 틈이 있는 곳에도 대롱을 넣어 당겨주며 이곳 저곳을 다 당기면 청소 완료. 청소는 힘들지만 모여있는 찌꺼기들이 딸려오는 것을 보면 묘한 쾌감이 있습니다. 청소를 마친 후 깨끗한 수조의 모습을 보게 되면 몇 배나 증폭된 쾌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환수 후 물을 채웁니다. 물을 다 채운 후 여과기를 가동시킵니다. 이러면 일단 수조 내 청소는 끝! 다음 청소 대상인 방 안의 수초 어항으로 옵니다. 양분이 많고 빛도 많이 쐬주고 있고 이끼 컨트롤이 아직 잘 되지 않아서 이끼가 한가득입니다. 손님들이 이런 모습을 본다면 똥통에 풀떼기를 키운다며 기절을 하겠죠? 때문에 청소를 시작합니다. 이 수조는 새우밖에 없기 때문에 과감하게 scraper를 이용하여 청소를 합니다. Scraper는 유리에 낀 이끼를 제거하는 데 있어 참 좋은 역할을 합니다. 진짜 시원하게 밀립니다. 면도를 하듯 슥싹 밀어주며 이끼를 제거합니다. Scraper 작업을 끝낸 후 평소에는 하지 않는 작업인데 실리콘 쪽도 청소하기 위해 스펀지를 사용하여 청소를 이어나갑니다. 스펀지는 칼이 아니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실리콘 부분을 청소할 수 있습니다. 실리콘의 청소까지 마친다면 수조는 몇 배로 깨끗해 보일 겁니다. Scraper와 스펀지 청소가 끝나면 아까처럼 사이펀을 이용해 물을 빼줍니다. 이곳은 수초가 주력이기 때문에 많은 양의 물을 빼줍니다. 물을 다 뺐다면 보충 수통을 이용해 물 보충을 해줍니다. 여기에 아까처럼 물을 붓는다면 바닥재가 흩날리며 대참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보충 수통으로 물을 약하게 틀어주며 물을 채워줍니다. 물을 채우며 동시에 베타가 있는 삼십 큐브 수조를 청소합니다. 이곳은 크게 이끼가 끼지 않아 늘 환수만 해줬었는데 간만에 벽면을 밀 차례입니다. 어, 베타형, 미안한데 잠깐 청소 좀 할게. 베타형이 있는 수조는 위쪽에 물때가 많아 이것도 제거하며 청소를 하겠습니다. 청소 바로 시작합니다. 물때의 경우에는 매일같이 손으로 닦아주면 좋은데 현실은 귀찮아서 냅두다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 이 경우에는 칼날을 이용하여 밀어주면 쉽게 제거가 됩니다. 완벽하게는 아니라도 보기 좋을 정도로 없어지긴 합니다. 물때 제거를 scraper로 해주면서 동시에 수조 벽면도 함께 밉니다. 걸리적거리는 부분은 잠시 치워두고 청소를 이어나갑니다.
마찬가지로 실리콘 부분을 스펀지로 밀어줍니다. 이거 꾸준히 안 해주면 윗부분이 시커멓게 곰팡이 핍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청소하세요. 이 수조도 사이펀을 이용해 바닥 청소를 해줍니다. 수조 크기 대비 넉넉한 여과기 및 여과제가 있어서 그런지 바닥에 똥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수초에 부딪기가 낀 것을 보면 좀 안타깝긴 하지만 똥이 넘쳐 흐르지 않는다는 점에서 상당히 흡족하고 있습니다. 수초항에 물을 다 채우고 보충수통을 베타항으로 들고 와 베타 수조에 물을 채워줍니다. 물을 많이 갈아서 박테리아 유실 걱정되시는 분들은 네오씨와 같은 염소 제거가 되는 약품을 넣으시면 됩니다. 저도 한 뚜껑 넣어볼게요. 어우 씨, 손에 묻었는데 네오브이가 아닌 게 천만다행입니다. 음. 물생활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물생활을 안 하신 분들은 모르시겠죠? 네오브이가 어떻길래 그러냐고요? <laughs> 직접 냄새를 맡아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신고 당하려나? 어항 물을 채웠다면 이젠 주변 청소입니다. 유리에 이렇게 지문이 묻어있다면 관상하는 데 있어 상당히 기분이 나쁘겠죠. 유리 전용 청소액을 뿌려서 극세사 타올로 닦아줍니다. 한 면 한 면 정성스레 닦아줍니다. 조명에 쌓여있는 먼지도 닦아줍니다. 아으, 먼지 봐라 먼지. 뭐고 이게. 여과기 뚜껑도 닦아줍니다. 수초항의 조명 윗부분도 털어줍니다. 꽤나 먼지가 쌓이는 곳이에요. 자, 대충 빠르게 청소를 끝마쳤습니다. 와, 이 깨끗한 바닥을 보세요. 대박입니다. 이래서 청소를 하는 거죠. 열대어를 키우는 의미가 뭡니까? 깨끗한 수조에서 아이들이 잘 사는 모습을 보기 위함이죠. 청소를 마치고 나면 정말 뿌듯합니다. 하지만 엔젤 수조는 이 기쁨도 잠깐입니다. 여덟 시간 뒤쯤 다시 똥으로 덮여졌습니다. 생물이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아, 그래도 청소를 마쳤으니 손님을 맞이하기만 하면 됩니다. 손님이 온다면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가장 먼저 이 수조를 보게 됩니다. 여기서 엔젤이들이 있는 수조를 보며 와, 많이 컸네, 어항 보기 좋네 등등 감탄사를 연발하다 제 방에 있는 수초항과 베타어항을 보며 이야, 이건 또 뭐야, 수초도 있고 예쁜 원목 축양장도 있어 하며 또 다른 감동을 선사받으며 즐겁게 추석을 보내고 칭찬 듣고 기분 좋고 막 그럴 거라 생각을 하며 손님 맞이를 마쳤습니다. 요즘 뭐 청소를 어항 하나당 십 분 정도면 끝내는 터라 힘들이지 않고 나름 빠르게 끝냈습니다. 후, 청소를 마치고 수초항에 이 탄을 틀어 이 깨끗하고 푸릇푸릇한 어항을 보며 즐기고 베타항은 블랙워터가 나날이 없어져 더욱 깨끗함을 즐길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청소를 잘 마쳤으니 고향에 잘 다녀오며 손님 또한 잘 맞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즐거운 추석 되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산책이었습니다.